이번에는 다각형의 외각의 크기 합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각형의 외각의 크기 합은요, 굉장히 간단합니다. 자, 몇 각형인지 관계없이 외각의 크기 합은 항상 삼백육십 도입니다. 자, 삼각형은요, 외각이 세 개 있죠. 이 세 개를 다 더하면 삼백육십 도가 나오고요. 사각형은 외각이 네 개가 있습니다. 더하면 삼백육십 도. 오각형은 외각이 다섯 개 있죠. 역시 더하면 무조건 삼백육십 도만 나옵니다. N각형도요, 외각이 N개 있는데요. 다 더하면 무조건 삼백육십 도만 나오기 때문에 아주 간단합니다. 그런데 문제를 풀 때 아주 중요하게 사용되니까 역시 얘도 꼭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개념 확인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. 얘는 문제라기보다도요, 다각형의 외각의 크기의 합은 항상 삼백육십 도로 일정하다는 것을 그 보여주는 하나의 예시입니다. 자, 한번 볼게요. 자, 그림이 뭐냐면 카메라에 조리개가 닫히는 모양입니다. 얘는 지금 육각형으로 되어 있는데요. 여기 색칠되어 있는 각이 여섯 개의 외각입니다. 자, 조리개가 닫히면요. 자, 요 선분이 평행으로 이렇게 밑으로 내려오겠죠. 얘도 평행으로. 그러니까 여기 있는 여섯 개의 선분들은 모두 평행으로 이렇게 이동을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평행으로 이동을 하기 때문에 외각의 크기는 변화가 없죠. 변화가 없이 좀 더 닫혀지고요. 끝까지 다 닫혀졌을 때 이 여섯 개의 외각이 모이면 이렇게 삼백육십 도가 만들어진다라는 것을 이렇게 그림을 통해서 알 수가 있죠. 그래서 빈칸을 채워보면 다각형의 외각의 크기 합은 바로 삼백육십 도임을 알 수 있다. 자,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.